여러분들 후라이팬을 배틀그라운드 하시다가 후라이팬 온몸에 그냥 덕지덕지 바르면은 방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해보셨죠? 이 게임 해놨더라고. <laughs> 아니 그런 게임 있더라고. 만들어버렸다고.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려고 준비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로딩하면서. 컨, cuisine Royale인가? Cuisine Royale인가? 뭐 영어 발음이 중요합니까? 음, 그냥 비행기도 없이 이렇게 그냥 떡하니 시작하거든? 갑, 갑자기 시작하거든? 님들아? 그냥 이렇게 그 말 하나에 던져놓고 시작해요. 봐봐, 야, 이거 나왔다, 나왔네, 나왔네. 이거 후라이팬 뒤집어 쓰잖아. <laughs> 아, 여러분들 이게 방어구예요. 대충. <laughs> 야, 근데 너무 헐렁한 거 아니냐? 어? <laughs> 떨어지는 거 아니냐? 떠, 뛰다가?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프라이팬으로 머리 보호하고 있죠? 이렇게 템 파밍은 어, 약간 배틀그라운드랑 똑같아. <laughs> 어, 어, 방어구야, 님들아. 우리 생각만 하던 게 현실화 되고 있다니까? 프라이팬을 그냥 뒤집어 쓴다니까? 어. 봐봐, 또 나, 또 나왔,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이번에 어디지? 예, 프라이팬이라기 좀 그런데, 야, 방어구 앞에 창고 보이지? 앞 다리. 여러분들 이거 탭 눌러보면요, 어깨, 어깨랑 그 배, 다리 이런 거 다 찾아야 돼. 꼬리뼈 이런 거 다 보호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다 모으면 여러분들 엑조디아 하거든? 여러분 엑조디아 한번 모아봅시다 오늘 이걸로. <laughs> 아 근데 비닐봉지 멋없게 가방이거든요. 이 비닐봉지가 좀 에바 아니냐? 아 좀 멋있게 좀 만들면 안 되냐? 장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자 여러분들 이거 수혈팩 뭐냐? <laughs> 야 이거 미친 게 뭔지 알아? 야 이걸로 여러분들 위에 병원 링거 보이지? 이 링거로 피가 까지잖아요? 바로 회복해. 이 등에 프라이팬. <laughs> 엑조디아 모여간다. 전설이 시작되고 있다. <laughs> 야 등에 보이지? 아, 근데 이거 약간 딸그락거려서 사운드 잘 들어야 돼 여러분들. 약간 딸그락거리거든? <laughs> 이거, 이거 사운드 잘 들어야 <laughs> 이런 거 여러분들, 이 음식이 뭐냐면요, 이게 T를 누르면 그 오른쪽에 바삭바삭거리는 소리 들리지? 이게 여러분들 음식을 먹어야 회복이 돼. 약간 붕대가 없고, 배틀그라운드에서 붕대가 있다면은 여기에 음식이 있네. 여기 음식 먹으면서 체력 회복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 고물상에, <laughs> 아, 고물상 아니야. 야, 어? 살려면 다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비주얼이 중요한가? 살아야지 사람이? 어디 뭐 비주얼, 어? 내가 패션 챙겨야 되나? 지금 살아야 되는데? 지금 게임에서 수영복 하나 입고 도시에 던져놨는데 여러분들 이렇게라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어, 생존 최고야. 사람이 살아야지 무슨 뭐 패션을 챙깁니까? 멋있어도 여러분들 죽으면 끝이야. 아 근데 좀 거지 같긴 하다. <laughs> 어.
아, 자, 아, 자기장? 아, 자기, 야, 자기장 이거 overfarming 몰라? 어? 형이 못 본 거 같아? overfarming이야 이게 다. 여러분들 전략, 전략크 다 형 생각하고 하는 거야. 아, 빨리 들어가야지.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도둑이라고? 야, 도둑이라니. 도둑도 여러분들 옷은 입고 다녀. <laughs> 어, 도둑도 옷은 입고 다녀. 아니, 제작자님 옷은 좀 입혀주면 안 돼요? 어? 여기 젖꼭지 다 보일 것 같은데. 아, 프라이팬으로 가려놨네. 음, 여러분들 프라이팬 쓰면은 여기 젖꼭지도 가려집니다. 여러분들 이거 <laughs> 수혈팩 지리지 않아? 어? 얼마나 참신해? 그냥 다니면서 맞, 맞으면은 바로 회복하는 거야. 그냥 닌거로다가. <laughs> 이거 생, 생존자가 삼십 명으로 시작하네. <laughs> 아, 이 그지 시뮬레이터야 진짜로. 야, 문 열려있어 이거! 여러분들 경계태세, 경계태세. 일, 일 킬 가자. 키자 말자 일 킬 가자 여러분들. 아, 여러분 내가 인사말 안 했지? 음, 그냥 쪽팔려서 안 한 거야. <laughs> 쪽팔려서 안 한 거야. 굳이 그걸 해야 돼? 이런 갓겜 하면서? 아, 안 되지, 쪽팔리는데. 일 킬 줄 뜻이라고? <laughs> 나야, 야. 이 사람들이 안 보여주면 못 믿네 또. 맨날 니들 보여줘야 믿지? 또 보여줄게. 이게 조준, 일 인칭으로 조준한 거예요 여러분. 조준하면 이렇게 돼. 어, 꿀렁꿀렁 이러고 조준 어떻게 이걸로? 야, 진짜 에반데 이 게임? 대충 이거 지향사격으로 이렇게 쏘자. 음. 이거 조준하지 마. 조준하면 진다. 여러분들 가방 있, 있어. 가방 있어 앞에. 어? 이거 백으로 치려면은 이렙 가방이에요 여러분들. 이렙 가방? 앞에 비닐봉지 보이지? 이거 가방이야? 이거 에임 이상 막 흔들 꿀렁꿀렁하지 않아? 이걸로 조준 가능해? 여기 사람이 없냐? 아니야, 이 총으로 만족하자. 아, 근데 이거 뭔 총인지 모르, 모르는데 샷건인가? 아, 쏘는 감이 좀 이상한데? <laughs> 님들아? 아, 반동이 없는데? <laughs> 이게 총이야? 여러분들 반동이 없어요 게임이. 물총이야 그냥. 노반동이야 일단 노반동? 뭐야 뭐야? 어디야? 이거 쌌거든? 어! 야 잠깐만, 나무 뚫리는데? 배관. 배관으로 봐 대충 이거 봐. 아, 야, 도가 안 된다 이제. 오, 싸운데? 여러분들 가서 이 킬 먹자. 여러분들 이 킬 먹고 시청자들 와우 하는 소리에 도배가 한번 돼보자. 니들 리액션 준비해. 형 일 킬 할 거니까. 바로 각 나왔다.
야, 나 쏜다. <laughs> 어쩔 거야. 물에 들어왔는데 어쩔 건데. 어? 여러분들 정상적인 게임이라면요, 이 물을 못 들어 총이. 어? 갓게임이라면 아! 바로 밑에 있... 아니 방송하는데 갑분싸를. 야, 너 방송하는데 갑분싸 만들면 어떡하냐. 어? 방송 책임질 거야? 야, 이 게임 핑계가 생각이 안 났는데? 와, 한팬님, 한팬 핑계를 막아버리는 게임이다. 아, 여러분들 이게 또 게임 시작할 때마다 팬티 색깔이 바뀌네. 이번에 하트 핑크 핑크네. 어, 귀여워 귀여워. 이번 거 느낌 좋다. 앞쪽에 보면은 이 건물 하나 있네. 저 건물 하, 건물 한번 파밍 가자. 오늘 엑조디 한번 모으자 님들아. 이거 약간 후라이팬 때문에 엑조디 한번 모으자 진짜. 온몸에 다 덕칠해보자. 어떻게 되나 여러분들. 지금 약간 가난해 보이죠? 하지만 몰라. 어, 일단 나왔고 프라이팬 좀 나왔고. 야, 벌써 가, 야, 이거 다 나왔는데 갓템들? 가방에다가 이게 헬멧이야? <laughs> 일단. 아니, 그릇 잘 씻은 거 맞지? 그릇은 먹던 거 아니지? 아, 먹던 그릇 쓴 거 같은데? 아, 일단 살아야죠 여러분들. 살아야지. 이렙 뚝배기야 이거. 어? 못 믿겠지만 이렙 뚝배기야? 나름 이렙이란 말이야 게임에서. 여러분들 저 지금 약간 부자야. 어? 배틀그라운드 치면은 이렙 조끼랑 지금 구급상자에 이렙 그거 헬멧 있는 거야. 지금 아주 잘 나가는 거야 얘들아. 어? 지금 보기 좀 그렇지만은, 아니 국자를 좀 떼라. 소리 난다. 사운드 난다고. 국자 좀 떼라 좀. 뭐 국자가 막아줘? 국자가 총을 보급해줘? 국자가 힐해줘? 국자가 체력 올려줘? 왜 입는 거야 그거는. 구, 국자 사운드 나. 뭔지 아세요? 밑에 파란 색깔 게이지 보이지? 이거 체력도 있어. 스태미나가 있어. 뛰는데도 여러분들 제약이 있기 때문에. 좀 이거 시동 걸려있는 것 같은데? 야, 차 소리 나지 않아요? 와우. 님들아 와우. 야, 차 있어. <laughs> 야, 차 위로 안테나 뭐야 이거? 아, 이거 닌거네. <laughs> 야, 닌거 튀어나와서 안테나 된 거 봐. 음, 엠비씨 방송 보면서 가야지. 어, 월드컵 보면서 가야지. 어, 아, 이거 터져! <laughs> 야, 문이, 철문이 터져! 야, 게임 막 만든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너무 막, 야, 게임이 있어? 야, 근데 자동차 있다, 자동차 있다. <laughs> 일 인칭으로. 야, 느낌 있잖아. 여러분들 힐링 게임 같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배경 완전 멋있다, 근데. 약간 힐링 게임 같다.
야, 잠깐만, 이거 나무 부서지는데? 나무 그냥 밀어버리는데? 야, 미친, 여기 자기장 쪽이잖아. 아, 맵 좀 보자. 한편아, 맵 좀 보자. <laughs> 야, 이거 힐링 게임인데? <laughs> 이거 사람이 삼십 명밖에 없어가지고 한 라운드마다 이 힐링 게임 돼버리네. 여러분들 이거 달리다가 F 누르면은 배그는 바로 죽잖아요. 이거, 이건 죽나? 아, 실험 한번 해봐? 아, 설마. 아, 죽으면 갑분싸잖아, 근데. 어? 나 지금 방송하는데 지금 죽으면 갑분싸잖아. 어! 야, 데미지 안 입어! 야, 안 내렸는데 안 죽-, 야, 데미지 안 입는데? 바로 팍 내려서 탕탕탕 쏴버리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갓팀, 갓게임이다, 여러분들. 전략 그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차 타고 가다가 저기 있으면 시청자분들, 와우, 한팬님 잘한다. 뭐 별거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어. 대충 시뮬레이션 돌려. 아, 나, 나무 밀어버리지, 여러분들. 나무 막히잖아? 배그는? 이러고 그딴 거 없어. 그냥 밀어버려. 야, 앞길 막지 마라. 나무 다 밀린다. 어? 이거 배그 아니다. 형 앞, 형 앞길 막지 마자. 와, 이 길로 뭐야, 여러분들. 힐링 게임인데, 그냥 진짜? 여러분 경치 봐봐. 우와. 지금 리얼로 힐링 게임인데? 여러분 안 믿기겠지만 배틀로얄입니다. <laughs> 내가 조종 못하는 게 아니라 차가 약간 지 맘대로 움직이는 감이 있어. 차 기름이 없네, 진짜로? 그러네. 아, 배틀로얄을 샀는데 지금 힐링하고 있어. 왠지 모르겠는데 음, <laughs> 그냥 힐링 게임. 문 열려있는데? 사람 왔다 갔네. 그 녀석 왔다 갔네. 여러분들 이, 이 집 문은 안 열려있거든? 파밍도 안 돼 있거든? 이 집 파밍 안 돼 있거든? 어, 뭐 입었는데? 아, 이거 꼬리뼈? 꼬리뼈 여러분들 보이죠? 주렁주렁. 아니 뭐 열매 열린 것도 아니고 <laughs> 이제 주렁주렁 열매, 열리면 안 되지. 야. <laughs> 여러분들 프라이팬으로 막아버렸어요. 다. 응? 일단 들어왔고요. 자기장 안으로는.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 열다섯 명이니까 한 중반쯤이거든. 아, 제발, 아, 갑분싸 하지마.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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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졌다, 새끼야. 어디냐? 어디냐? 여러분들 회복, 회복하는 거 보여드려요? 밑에 피 보이지? T 눌러서 어, 회복하는 거야, 이거. 밥 먹어가지고. 밥 먹으면 회복이야. 어디야? 어디 안 보여! 쟤는 나 어떻게 본 거야? 이만 퇴근해볼게요. 해, 각자 갈 길 갑시다. 뭘 싸우고 그래요. 이거 힐링 게임 같은데 서로 힐링해요. 뒤질래! 뭐야? 지들끼리 싸우는데? 여러분들? 야, 야. 쟤 지금 나, 나 죽은 줄 알아. 이때, 이때. 뒤, 뒤를 치자, 여러분들. 한 이쯤 있거든? 사운드 따라가. 사운드 따라가. 뒤졌다, 진짜. 숲속 거름이 될 줄 알아라, 너. 숲속에 바로 묻어버린다. 친환경. 어, 저 보였죠? 너...
야, 시작부터 근데 나 왜 이렇게 템이 잘 나오냐? 여러분, 냉장고 이거 레어템이거든? 약간 그 템 그대로 왔는데, 여러분들? 세이브되네, 게임이? 여러분들, 세이브 게임인가 봅니다. <laughs> 어, 검은색의 핑크 기린 팬티 좋구요. 지금 패션 나쁘지 않아. 설마 저거 탈 수 있나? 설마, 에이, 이거, 이거 조종할 수 있나? 설마, 어? 몇 명이 탈 수 있는 거야, 이거? 갓게임이야. <laughs> 내 얼굴 봐봐. 어? 여유로운 포즈 봐봐. <laughs> 캐릭터 얼굴 봐봐. 어, 그 かわいい. 어, 잠시만. 어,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면 안 돼, 안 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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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야, 이, 야, 이 총 뭐야? 어, 야, 지금 나 담배 폈는데? 야, 시가, 시가. 여러분, 이것도 템인가봐, 시가. 여러분, 이거 뭐라는 거예요? 토트 컵 and cigar hit point 플러스 십일에. 히트 포인트가 뭐야? 야, 근데 이, 이 총 뭐야, 진짜? 개 신기한데? 아, 공격력이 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담배 피는데? 건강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담배가 그렇게 몸에 좋습니다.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야, 근데 까리하다. 야, 까리하다, 야! 야, 야, 진짜로 뭐 하나의 그거 같아. 영웅 같아, 영웅. 어? 근데 옷만 좀 입으면 너 멋있고, 멋있을 것 같다. 옷 좀 입어라, 제발. 아, 지금 가오 충만이야, 지금. 가오 충만. 야, 미니버스야, 다 뚫어, 그냥. 어? 나무 길막? 나무, 나무 길막 같은 소리야. 아, 나무형, 잠만요. 아, 자기장 왔잖아. 아, 쓰레기 버스 안 올라가, 이거. <laughs> 아, 잠시만. 아, 나 반대로 왔네, 얘들아. 말 좀 해주지. 근데 이거 화, 미세먼지야? 미세먼지 딜이야? 그 담배를 피지 마. 건강 악화되는 거야. 와, 벌써 도착했는데? 아, 바로 앞인데? 여러분들? 미니맵 봐봐. 바로 앞까지 왔네. 와, 갓게임이다, 여러분들. 맵이 작아서요. 이 자기장 필요가 별로 없어. 솔직히 말해서 자기장 왜 만든지 모르겠어. <laughs> 야, 이거 반피도 안 까졌는데? 여러분들? 이거 계속 자기장 셌는데. 야, 멀다. 야, 저 앞까지 가야 된다. 야, 뭔데? 생각보다? 아, 이거 바로 앞이야? 먼 게 아니네? 야, 이거 신기루였네. 완전, 야, 저 언덕 넘어서 있는 줄 알았어. 어, 신기루였네. 와, 이 게임 갓게임 신기루까지 구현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절대 잘못 본 게 아니고요. 이 게임에서 신기루를 구현한 겁니다. 아, 종군 기자 아니에요? 아, 나, 나 파이터야. 나 군인이야. 어? Super soldier, super soldier. 내가 사람 죽이는 거 안 보여주니까 니들 내 실력 모르지? 방금 전판은 여러분들 그 스크스 같은 걸로 이거 탕탕탕 단발로 쏴서 그렇지, 이번 거는 연사야. 다 뒤졌어. 음.
일단 마을부터 뒤지고요. 엑조디아 만들자. 엑조디아 일단 만들고요. 야! 야, 이거 뭐야? 자기장 뭐야? 지금 가야 돼. 아, 자동차 하나만 주세요. 아, 장난이 아니라 진짜 자동차 하나 달라고. 어? 또 갑분싸 만들 거야? 야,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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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여러분, 사운드 어디야? 어느 쪽이야? 여러분들 빨리 브리핑해, 브리핑해. 시청자 뭐해? 브리핑, 브리핑. 아, 아 확인, 확인. 아, 시청자분들 욕, 아, 아, 화내서 죄송합니다. 음. 왜, 왜 어디 갔어? 이 방 들어갔지, 이 방 들어갔지. 어디 갔냐? 에, 어디 갔어? 뭐야? 너도 신기루야? 저 친구 백 퍼센트 나와야 되거든요? 기다려. 나 변태처럼 할 거야. 나 일 킬 할 거야. 나 이렇게 못 가. 좀 자기장 세더라도 어? 해봐. 어딨어? 나와! 그만 했으면 됐으니까 나와. 형 절대 포기 안 한 사람인 거 알지? 나 일 킬이 지금 눈 멀었어. 나와 그냥. 나와. 나와라. 어? 야, 자체 연막이네 이거. 아, 나 들어갈게 친구야. 어, 거기서 뒤지던지 말던지 알아서 해라. 일단 자기장에 안 죽어. 바로 앞이야. 살았다, 살았다. 어, 됐다. 야, 근데 피 어떻게 채우냐 이거? 이거 닌고로 그냥 계속 지속, 지속힐로 채워 그냥. 어, 야, 사람, 사람. 뒤치한다, 뒤치한다. 바로 앞장 담장이랑 싸우고 있어 지금. 일단 둘이서 쇼부 보고 한 명 죽으면은 오케이. 템 먹을 때 여러분들 기습할게요. 아, 쟤들 왜 이렇게 저걸 못 맞추네. 제가 이겼어. 일단 제가 이겼어. 엎드려, 엎드려. 아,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에임 뭐야 방금. 접근전, 접근전. 멀어서 안 맞은 거야. 멀어서 안 맞은 거야. 멀어서 안 맞은 거야. 어디 갔어 얘? 또 어디 갔어? 아니 애들, 애들 은신이 있어? 너 패시브가 은신이야? 너 템 내가 다 먹는다? 너 템 내가 다 먹, 배 아프지? 내가 다 먹을 거야 이거. 라지 백 여러분들 이거 구찌, 구찌 가방 제가 먹었고요. 배 아프지? 남 잘 된 거 보고 배 아프지? 미치겠지? 꼽으면 나와. 꼽으면 나와. 다 먹기 전에. 어? 다 먹는다? 나오라니까? 어? 뭘 또 숨어. 템 다 내 거야? <laughs> 진짜 나오냐! 그래, 에임이 꿀렁거려서 그래 여러분들. 봐봐, 봐봐. 에임 얼마나 꿀렁거리는지 내가 보여줄게. 이 또 연사를 하면 여러분들 반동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또 아니네. 이 미친 게임이 말이죠. 그래서 연사 한번 돌려볼게. 그냥 툭툭 끊겨버려. 손이 막 밑으로 그냥 끊겨버리는 거 보여? 님들아? 손이 밑으로 막 끊겨버리는 거? 막 밑으로 뚝뚝 떨어지잖아 여러분들. 이게 바나나 킥도 아니고 돌, 어? 가마차기야? 호날두 가마차기야? 왜, 왜 밑으로 뚝뚝 떨어져? 이번 판에 보여주면 인정인가 얘들아? 이번 판에 몇, 몇 킬 하면 돼? 한 삼 킬 하면 돼? 한 삼 킬 연사로다가 그냥 땡겨가지고 한 번에 죽이면 돼?
어, 다 가능해 여러분들. 뭐 매뉴얼 골라봐. 헤드샷, 몸샷. 아! 나 쏜 거야? 나 쏜 거 아니지? 아, 제발. 갔나? 어, 허세 마저 부릴게요. 그 연사로다가 바로 따다당 삼 킬, 몸샷, 헤드샷 탕. 뒤에 있는 팀까지 타라랑. 담장에 숨어가지고 숨어있다가 상대팀 소리 듣고 온 거 타라랑 삼 킬. 시뮬레이션 끝. 내 전략. 내가 볼 때 벙커도 있었는데 트레일에 벙커가 안 보이네. 어, 이, 어, 사람, 사람 인간 있다. 위에 사운드지? 여러분들 이 층 사운드지? 오케이 오케이. 문 열고 있어 지금. 건물 아니라는 뜻이죠? 몰래 소리 하나도 내지 마. 변태처럼 해. 그래, 나 변태다. 일 킬에 미친 변태다. 이 층 사운드, 이 층 사운드, 이 층 사운드. 이 층에 여러분들 바로 있어. 올라가면 바로 있어. 쟤는 나 있는지 몰라. You! Die! <laughs> 데스키스. 음. 하, 가버렸구만. 친구야, 다음 게임에서 만나자. 다음 게임 부디 잘하길. 여러분들 전략 지렸지 얘들아. 어, 일단 일 킬, 일단 일 킬. 고수의 인정계를 얼마 남지 않았다. 고수로 인정받는 게 얼마 남지 않았어. 이 천사링 뭐야? 안테나 뭐야? 인간 안테나? 이거 주파수 탐지하는 거야? 적 위치? 일단 이거 버스 타, 버스 타고 저 일단 저 안으로, 안으로만 들어갑시다. 여러분들 이거 차가 갑이야. 어? 차가 무조건 갑이야. 다 부숴버려. 여러분, 나무 그냥 밀어버리거든 이거. 꺼져 임마. <laughs> 너 니들 자꾸 배틀그라운드에서 길 막혔지? 어? 꺼져 임마. 무너지고 그냥. <laughs> 야, 나무 무너져. 야, 미친 나무 무너져. 꺼져. 나무 다 꺼져. 배틀그라운드에서 길 막지라고 맨날. 아, 갑분싸. 야, 이거 신의 각도로 꼈네. <laughs> 야, 야, 뭐 하자고 지금. 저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되긴 한데 바로 앞이긴 한데 이거 좀, 이거 신의 각도로 이렇게 끼냐 여러분들? 이거 살짝 공중부양하는데 너? 너 공중부양하는데 지금? 어? 나 괴롭히려 그런 거지. 어? 바퀴가 떠있어. 물린진 이상하다고. 제작자님 이거 한 번만 봐주시고요. 이거 좀 공중부양 좀 안 하게 제발 안 끼게 좀 해주세요. 차 운전하면서 좀 웃으면서 운전 좀 하자. 차 터트려 보라고? 차 안 터질걸? 총알이 없어가지고 지금 가난해가지고 지금 사람 죽일 총알도 없는데 지금. 어?
차를 터트립니까? 그거는 아, 야, 벙커 있다. 야, 벙커. 설마 이거 쓰면 갓템. 갓겜. 이거 쓸 수 있으면 갓겜. 그래, 이거 쓰면 에바지. <laughs> 어, 야, 저거 쓰면 에바지. 점프킬 해달라고? 뭐 포트나이트 하세요? 근데 자기장이 가까이 잡혔네요. 두 번째는. 이러면 좀 개이득이고, 지금 열 명 생존이거든? 일단 top ten 먹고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뭐다? 고수다. 아, 점프킬 하면 바로 고수 인정이라고? 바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나가? 오케이. 그럼 뒤치를 점프킬로 하면 되지. 야, 근데 일단 삼 킬 하면 고수잖아, 맞지? 삼 킬 하면 고수 인정이라며. 어? 이제 딴 말 하지 마라. 어? 딴 말 하지 마. 니들 그럼 평생 고수라 불러야 돼, 알겠지? 어, 평생 고수전이야. 평생 인정, 인정정이야. 오케이? 무서워, 야, 밀밭 오지는데 이거? 누워버리면 여러분들 이거 안 보이겠지? 절대 안, 절대 못 보지 이거. 여러분들 송충이 메타 갑니다. 아, 팬티 어때서? 여러분들 가까이서 클로즈업 해줘? 응? 똥. 아, 야, 야. 아, 죄송. 한 명만 지나가라. 길로. 한 명 딱 지나가라. 어? 아, 좀 지나가야지. 여기 자기장 아닌데. 한번 지나가자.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간 친구들 없나? 아, 모르겠다. 야, 뛰어. 아, 개답답하다. <laughs> 못하겠다 이거. 에프피에스에서는 여러분들 엄폐물이 최고로 중요합니다. 이 엄폐물 유무에 따라서 살지 쥘지 이길지 질지 갈려 하고 다른 사람 유튜브에서 봤어요. 음, 똑똑해 보였나요? <laughs> 닌가! 죽었다 넌 임마. 어, 어리버리까지 둘이 두리번 두리번 거리지. 그 집 먹었다고 지금 안심하고 있을 거지 너. 너 안심할 것 같지? 너 지금 안심하고 있지? 너 안전할 것 같지? 아무도 너 못 볼 것 같지? 너 아무도 안 쏠 것 같지? 너 살 것 같지? 너 일 등 할 것 같지? 아니, 그건 나다. 죽어라. 여기서부터 사운드 안 내. 사운드 내지 마. 사운드 내지 마. 사운드 내지 마. 사운드 내지 마. 국자, 국자 잡아. 국자 잡아. 소리 안 나게 국자를 잡아. 그래? 국자 안 흔들리게. 조심 조심. 삼 킬. 나 고수를 인정받을 거야. 인정, 인정받을 거야. 너 안에 있지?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딱 보여? 느낌이 와? 내 감이 와? 내 감이 말해주고 있어. 너 안에 오른쪽에 있다. 안에 있다. 이쪽에 있다. 이쪽에 있다. 이쪽 이쪽 문으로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 돼. 잘 조준하면서 내 안테나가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뭐야? 미친놈 나갔어. 나갔어. 얘 나 있는 거 아나 봐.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설마 달렸나? 너 대기 까고 있냐? 아니지 임마. 너 막 그런 치산 짓은 하지 마라. 어, 아, 아, 앞에 앞으로 갔네. 앞으로 갔네. 앞으로 달렸다. 얘 달렸다. 앞으로 쭉 질렀네. 눈속임을 하다니 대단하구만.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니야. 이, 이거를 이거를 나를 따돌리네? 소리 들려. 나 말고 또 다른 국자 소리가 들려. 어느 국자냐? 어떤 국자지?
근처 있지? 어디서 템 파밍을 지금! 내 거를 임마! 누워있어! 누워있어! <laughs> 어, 형 거를 어디서 손을 대? 어? 그냥 갔으면 살았잖아. 팬티도 예쁘장하게 키스 팬티네. 응? 어, 키스 팬티? 형이 뽑 한번 해줄게. 그냥 가면은 억울하니까. 여러분 템 먹을 때 이렇게 템 먹을 때는 주의하면서 한 하나 먹고 주의 한번 봐주고 하나 먹고 주의 봐주고 이런 식으로 저런 분들이 초보라는 겁니다. 아, 님들아, 뒤에 이거 뒤에 갑바 엉덩이 쪽 갑바 이거 똥꼬임으로 버티는 거야? 나 볼 때마다 시, 신기해. <laughs> 저 똥꼬임으로 쪼고 있는 거야? <laughs> 설마? 아니지, 그냥 탈부착이지? 내가 볼 때 저 집에 한 명 있다. 저 집에 무조건 한 명 있다. 이 층 집. 이 층 집은 여러분들 배틀로얄이 정석이거든. 오케이, 지들끼리 싸워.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층 집에 무조건 있다니까. 이 층 집에 무조건 있다고. 그러니까 한 명 죽었고 지금 두 명 남았고요. 한 명은 일단 이 층 집 확정이고 한 명 위치를 모르겠어. 사운드 사운드 들려. 오른쪽 사운드인데 맞죠? 오른쪽 사운드지. 오른쪽 사운드야. 열어. 나도 이제 싸워야 돼. 나도 이제 싸워야 돼. 계속 숨어있으면 져. 아, 천사링 때문에 담장 위로 다 보여. 어? 이걸 니들끼리 싸운다고? 이때 이 층 러쉬 러쉬 이 층 러쉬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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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어딨냐? 아니 어디 갔냐? 넌 나 지금 개무섭거든? 엑조디아 거의 다 모인 거 같아. 이거 엑조디아 다 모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아, 하나 안 모았네. 어, 자기장 자기장. 어어어 내 일 등 내 일 등 내 일 등 내 야망이 내 고수 칭호가 있지. 소리 소리 사운드 잘 들어 얘들아. 사운드 잘 들어. 상대방도 많을 거야. 방어구가. 발자국 소리도 잘 들어. 하나 사운드 잘 들어. 아, 씨. 그렇게 야비한다 이거지? 어디냐? 뒤졌다 너 진짜. 어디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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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저템 먹고 싶은데. 아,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너무 많은데. 아까운데. 아니야, 일 등 일 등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죽어. 먹으면 죽어. 참아. 템 보고 미치지 마 제발. 너 사람이야. 짐승처럼 그렇게 할 거야? 절제 못 할 거야? 너 안 나오냐? 존버충들이 긴 시간이 대결이 시작됐다. 아, 말을 그만해야 사플 한다고? 알겠어, 말을 안 할게. <laughs> 야, 내가 사플 좀 같이 하자. 이, 내가 볼 때 이 집안이야. 지금 움직이다 보니까 애 마음 먹었어. 애 쇼부 보려고 지금.
어디냐? 야, 임마 어디냐? 이제 나와라 그만. 어? 이 새끼 거기 있네. 뒤졌다 너. 너 딱 보였어? 에임 대결이야. 지금부터 에임 대결이야. 나! 잠깐만, 이거 샷건이야 이거? 샷건 너 뒤졌다. 나 샷건 있어? 한 번에 끝내 그냥. 여러분 삼 킬. 삼 킬에 치킨가. 페옴. 페옴. 여러분들 지금까지 게임 이름 뭐냐? 아니 일 등 했는데 게임 이름 모르냐? 한팬아 뭐해? 왜 그래? cuisine Royale이었습니다 여러분들.